아까는 매칭이 잘 안 되는데 지금은 그냥 바로바로 매칭이 되네요. 아이고, 노래 끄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한번 가보죠. 양기상은 제가 진짜 별로 안 좋아해서, 자, 정형포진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저는 클랜 정보가 안 나와요. 이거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하면은 이게 어플이 계속 꺼지더라고요. 잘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정형포진으로 서로 두고 있죠. 상까지 나가고, 여기서부터가 자, 차가 나가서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를 올릴 수도 있고 이제 궁을 틀 수도 있거든요. 이제 공격적으로, 좀 더 공격적으로 두면은 이제 사를 올리는 거고, 아니면은 궁을 틀 수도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상대 전적이 상당히 많이 두셨네요. 자, 궁을 틀고 두네요. 아, 그래도 어제 유튜브 엄청 끊겼는데 오늘은 유튜브 잘 안 끊기는 것 같죠? 그쵸? 이렇게 말하면 또 끊길라나? 아, 힘내겠습니다. 진짜. <laughs> 지지 마세요. <laughs> 어제도. 근데 계속 졌죠, 어제도. 아, 오늘은 좀 이겨야 되는데. 판맛을 좀 봐야 되는데. 자, 4를 올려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궁도 틀고 더 보죠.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양포 분할하겠습니다. 바로 대응해주네요. 이거 그렇게 대응을 바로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대응해주네. 자, 일단은 기포하는 게 선수죠. 여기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뭐 정답은 없어요. 딱히 뭐 정답이라고 할 건 없고 자기 취향인데 보통은 이쪽으로 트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흔한 안궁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선수 후수냐에 따라도 다른데 여기까지 이렇게 응수타진하죠. 이게 멱을 안 터주면은 이제 상으로 여기 때리고 포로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어요. 리그도 둡니다. 예, 리그도 둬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 씌우는 수가 있는데 이건 같이 넘어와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뭐 이렇게 두면 되죠. 자, 면포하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포진은 만족스러워요. 제가 딱히 불만 없습니다. 자, 견마 차서 네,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상까지 나오네요. 자, 여기 한번 물어봅시다. 성격이 반영이 되겠죠. 네. 성질 나온다 그러죠. 네. 가우스도 엄청 공격적이잖아요. 네. 그게 성격 나오는 거지. 약간 차분하지가 못하잖아. 여기를 왜 왔을까? 여기 온 건 참 특이하다. 근데 또 본인 성격이랑 반대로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 평소엔 되게 차분하고 침착한데 장기만 두면은 엄청 공격적이고, 어우, 이렇게 두네요. 여기 찌르겠다는 건데, 자, 이거는 찾기를 열어야죠. 이건 무조건 열고 넘겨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네, 자, 면포하면은 같이 면포하고 여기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 어떻게 둘지. 조금 서로, 그러니까 초에서 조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격을 안 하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공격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좀 되게 기다리는 성격 같아요. 기다리는 그런 장기 같은데, 자, 나가겠습니다. 저는. 어이구, 일로 왔네. 자, 넘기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이럴 때는요, 답답할 때는 한 군데 어디 치고 두는 게 되게 편해요. 상으로 어디 치고 두면은 이게 공격의 활로가 딱 열릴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디를 치느냐를 잘 생각을 해야죠. 어디를 때리는 게 공격에 이제 연결이 될지 그걸 좀 생각을 해야 되고. 근데 이 마가 여기를 뜬 거는 이게 이 마가 여기 있으면 다 지켜주거든요. 근데 여기를 뜬 건 좀 이상한 감각이에요. 자, 면포를 오잉? 일단은 면포. 뭔가 자기 스스로 형태를 무너뜨리는 느낌? 상이 어디 때리겠죠. 가만히 있으면 죽으니까 어딜 때릴 거예요. 여기냐 여기냐인데 여기 때릴 것 같죠, 느낌이?
응? 야, 안 때리네. 안 때리네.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참고 좀 하겠습니다. 네, 중요한 시점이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귀포를 하라고 하고 올라갑시다.
남았습니다.
자, 저 답답해가지고 못 견디겠네요. 답답해서 때리고 둬야지 못 견디겠다. 차로 먹겠죠, 이거는. 답답하네요, 장기가. 형태가 서로 좋아가지고 와, 어디 약점 하나가 없네. 약점이 없어요, 약점이. 단단합니다, 서로. 상이랑 졸이랑 교환되는데 이제는 여기 때릴 수 있죠? 형태가 서로 너무 좋은데. 엄청 팽팽하네요. 아, 이분 잘 두시나요? 잘 두시는 분이었군요. 귀마가 다시 들어가나요? 아, 여기요? 이거 뭐 때리겠다는 건가? 보이는 대로 이제 둡시다. 바로바로. 포를 넘기겠다는 건가? 여기 때리진 않을 것 같고, 아, 거기까지? 어휴, 어우씨, 졸기 물려. 일단 상사대하고, 자, 이쪽이 엷어졌으니까 시간이 쪼들리네요. 예. 여기를 포를 넘긴다든지 해서 공격을 해봐야겠네요. 제가 조금 더 이제 적극적으로 두고 있죠. 상대는 되게 좀 움츠리면서 두고 있고, 제가 오히려 좀 들이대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포가 다시 넘어온다든지 해서 면포를 하고 궁이 들어온다든지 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거기까지? 이거는 고등마가 거슬리니까 이렇게 교환하고 기포로 빨리 갑시다. 자, 기포 한번 장치고 어떻게 받을지 봅시다. 엄청 팽팽하네요. 예, 장기가 이런 거는 이제 중후반전에 어떻게 누가 더 집중력을 유지하냐 싸움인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차를 걸었네. 너무 못해야지. 팽팽하네요. 아, 그렇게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양득 하자고 하니까 이건 뭐 지켜야죠. 이쪽 상이 나올 길을 좀 틀려고 한 것 같아요, 이분은.
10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가 상이 무서워요. 상이 무서워. 지금 포를 넘긴 한 수인데 넘기면은 이쪽으로 와가지고 차를 걸거든요. 올라서야 되는데 때리고 먹을 때 찌르면은 도망갈 때 뭐 이 수밖에 없는데 버티려면은 상이 무섭네요. 네. 자, 이거는 여기 가야죠. 여기 때리겠다는 것 같아요. 자, 마는 죽였는데, 자, 여기 먹고 들어가려고요. 지금 상으로 포를 때릴 수도 있고 이분이 이제 포로 말을 때릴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포로 말을 때리는 수를 택했어요. 지금은 못 때리죠. 왜냐면 여기가 죽는 게 아프니까. 아, 때리네요. 근데 때리면은 이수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거가 아파요. 지금 이분이 딱 한 수 잘못 둔 것 같아요. 이 상으로 면포 때리는 수가 그러니까 상으로 면포를 먼저 때렸어야 되는데 그 수를 잘못 뒀어요. 아마 4 칠 거예요. 4를 치고 두지 않을까. 네. 잘 두시네요, 확실히. 끝까지 예, 팽팽하게 잘 두시네요. 네, 잘 뒀습니다. 네. 살짝만 복귀를 해볼게요. 지금 이분이 엄청 잘 뒀거든요. 지금 초중반까지는 진짜 주도권을 잡고 팽팽하게 뒀는데 승부처가 딱 지금 여기서 공격을 잘했어요. 때리는 게 좋았죠. 먹을 때 이수가 되게 아프거든요. 지금 이거를 이렇게 내릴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지금 실전에서는 이렇게 때렸거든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때려버리면은 자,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여기를 만약에 먹잖아요. 지금은 궁을 한번 올려주면은 이게 외통, 어? 아, 이걸 먹어버린 수가 있네. 이렇게 가면 외통이 나오네요. 그죠? 이야, 그러면은 자, 제가 여길 이런 무서운 수가, 예. 아, 이거는 봤다고 했어야 되는 건데, 예. <laughs> 여기서 그럼 어떻게 둬야 되지? 그럼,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먹으면은 똑같아요. 실전이랑 이게 똑같아집니다. 아, 여기까지 제가 봤는데 라고 말을 못하겠네. 이거는 실전이랑 똑같아지죠. 이거는 실전이랑 똑같아요. 그럼 제가 이기는 시나리오인데, 아, 그럼 똑같구나. 어떻게 도 내가 이기네. 아, 그런 건가요? 뭐지? 여기서 잠깐만 다시 봅시다. 자, 지금 여긴데 이제 그렇다면 이 수가 안 되는 거면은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잘난 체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수읽기를 제가 진다고 수읽기를 했거든요. 저는 실전에서. 자, 넘길 때 여기 때리면은 잠깐만, 이거를 먹는 게 전 정수라고 봤거든요. 그럼 이 차가 걸려 있으니까 이걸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올려도 이거 안 되네. 예, 이거 안 되죠? 먹으면은 이 장군에 막을 게 없죠? <laughs> 자, 그러면은 먹을 때 먹으면은 결국에 비슷한가 보다. 여길 때려도 여길 먹을 때 궁을 돌리면 이제 여길 먹으니까 그 다음 이 포가 되게 이상한 자리에 있죠. 다음에 이렇게 쓸어버리면 죽어버리니까요. 이것도 힘들 것 같고, 결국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다면은 여기서 마가 여기 들어온 수가 패착인 것 같아요. 들어와가지고 여기 때린 수가 좀 아쉬운 수 같습니다. 되게 좋은 수처럼 보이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수가 안 좋네요. 네, 그쵸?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건 뒷수가 어떻게 둬도 한이 좋네요. 네, 네, 잘 뒀습니다. 네.